기분 좋은 솔로 솔로 SOLO DAY. 여보세요? 네. 아하. <laughs> 그래, 10월 14일 뭐라고요? 네. 네, 저는 따로 할게요. 네. 이쪽에 이렇게 보고 얘기하면 되나? <laughs> 알겠어요. 오늘 이제 마지막 했잖아요. 제가 SNS에 올린 내용이 약간 좀 정말 지난 한 달간 바나분들이 이제 우리 너무 응원해줘서 진짜 쉴 새 없이 진짜 즐겁게 활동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 무대인 오늘, 그러니까 SOLO DAY 마지막 무대인 오늘까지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응원해주시고, 네, 많이 봐주시고 지켜봐주시고 하셔서 진짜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걸 진짜 새삼 또 느끼게 돼서요. 너무 행복했습니다. 진짜로 우리 SOLO DAY 활동하면서 우리 바나들이랑 더 많이 가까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좀 더 애틋하고, 네, 빨리빨리 우리가 돌아와야겠다는 생각이, 네, 드네요. 그때까지 기다릴 거죠? 네! 아하, 목소리 작은데? 기다릴 거죠? 네! 알겠어요. 고마워요. 해외 활동 정말 열심히 하고 올게요. 오늘 힘입어가지고 그 에너지 가지고 해외 활동 열심히 하고 한국 돌아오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늘 이렇게 또 아쉬운 사인회가 이렇게 끝나는데 아쉬운 날인 것 같아요, 많이. 그렇죠? 마지막 방송 오늘 인기가요를 통해서 했고요. 그리고 오늘 팬분들이랑 같이 사전 녹화해서 많이 또 뵈긴 했었지만 그래도 뭔가 아쉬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더라고요. 진짜 저희가 또 이제 또 다음 앨범을 또 준비해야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신다면 저희는 더 진짜 힘입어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잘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많은 응원 해주셔야 돼요. 알겠죠? 네. 역시 목소리 작아. 네! 그쵸? 네, 너무 고맙고 진짜 여러분들 때문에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. 항상 저희 지켜봐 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알겠죠? 그리고 지금 시간이 몇 시일까요? 몇 시 정도 됐어요? 7시 25분 정도면, 아니, 아니다. 이제 내일 학교 가는 사람들 학교 갈 준비하고.
그거 알아요?
내일
내일 월요일이에요.
월요일이다, 월요일이다. 집에 가서 개콘 보고 딱 끝나면은 잘
내일 개학하는 날
네.
시간이겠네.
개학을 하지요.
아무튼 가시는 분들은 오늘 가서 또 이제 학교 갈 준비해야 되고 일찍 자면 좋아요. 일찍 자고 그리고 좀 이제 어쨌든 껌껌해졌으니까 집에 조심히 들어가셔야 돼요. 알겠죠? 항상 택시 아바타 잘 이렇게 보시고 알겠죠? 오늘 너무 고맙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별이었습니다. 하나 둘 셋, B1A4 감사합니다.
Let's fly B1A4 감사합니다. 안녕.